안녕하십니까? 마루부동산티비 이소장입니다. 오늘은 서울시 서대문구 연희동에 위치한 단독주택 경매 사건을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사건 번호 이천이십 타경 사칠팔팔 서울시 서대문구 연희동 사일삼 다시 사십육 제일 종 전용주거지역 대지 백육십오 제곱미터 약 사십구 점 구 평 위에 제시외 건물 포함 연면적 약 이백십 제곱미터 환산 육십삼 점 오 평의 지상 이 층, 지하 일 층의 단독주택 물건입니다. 이천이십일 년 십이월 칠일 감정평가액 십억 천백이십이만 구천사백 원에 일 차 기일을 진행하여 십억 칠천백십만 원에 낙찰이 되었던 본 사건은 영상에서 보시는 것처럼 최고가 매수 신고인 및 채무자의 이의제기로 인하여 약 일 년여 동안 진행되지 못하다가 얼마 전 매각대금 미납으로 재경매가 진행되는 사건입니다. 이천이십삼 년 삼월 십사일 최저가 팔억 팔백구십팔만 사천 원으로 이 차 기일을 앞두고 있는 본 물건은 천구백칠십일 년 사용 승인된 주택으로 제일 종 전용 주거지역 대지 위에 건축된 이 층 단독주택으로 전용 주거지역의 특성상 쾌적하고 조용한 지역에 위치하고 있습니다. 하지만 오래된 연식으로 인하여 현장 방문 시 목측 확인 결과 주거를 할 수 없을 정도의 내부 컨디션인 것으로 확인되며 건물의 가치평가 역시 무의미할 것으로 보입니다. 주변으로 비슷한 연식의 주택들을 다수 확인할 수 있었습니다. 노후화로 인한 대수선은 무조건 필요해 보였습니다. 현재 세대 열람 내역상 채무자와 임차인 세대가 등재되어 있으나 전입일 기준 후순위 임차인이고 배당 순위표상 순위도 높아 명도에는 별다른 어려움이 없을 것으로 판단됩니다. 물건지 주변으로 연세대, 이화여대, 홍익대 등이 소재하며 내부순환로 연희IC, 경의중앙선 가좌역, 홍대 입구역 등도 반경 일 킬로미터 인근에 위치하고 있어 교통 및 생활 여건은 양호하다고 할 수 있습니다.
주변 매매 사례 및 매물 시세 확인해 보겠습니다. 최근 삼 년간 본 물건과 같은 조건으로 거래 내역을 확인해 보면 토지 기준 평당 최저 천칠백오십만 원부터 최고 이천육백만 원 선까지 거래가 되었음을 알 수 있습니다. 건물의 사용 승인 시기 및 수리 여부에 따라 거래 가격에 현저하게 차이가 있음도 확인할 수 있습니다. 본 물건과 비슷한 상태의 물건들로만 비교 대상을 좁혀서 관찰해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이버 부동산 매물 시세 역시 최저 이천육백만 원에서 최고 삼천육백만 원까지 매물들이 등록되어 있으며 매매 사례와 마찬가지로 물건 상태에 따라 상당한 가격 차이가 있습니다. 정리해 보겠습니다. 이천이십 타경 사칠팔팔 서울시 연희동에 위치한 단독주택 경매 물건입니다. 금회 최저가 기준 토지 평당 천육백이십만 원 선으로 평균 매매 사례 대비 약 이십 퍼센트 정도 저렴한 상태로 판단됩니다. 대수선이 필요한 상태로 확인되며 임장 시 다른 매물들과 많은 비교 검토가 필요해 보입니다. 제일 종 전용 주거지역의 장점과 단점을 잘 보여주는 물건으로 신축이나 대수선을 마친 주택에서 서울 시내 전경을 내려다보면 어떤 모습일까 하는 상상을 하게 되었습니다. 개인적으로 대수선보다는 신축으로 접근하시는 것을 추천드리면서 오늘 영상 마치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언제나 저희에게 커다란 힘이 됩니다. 감사합니다.